동남권 신공항에 이어 과학벨트 논란과 LH 이전 문제 등으로 지역 민심이 들끓고 있습니다. 정부의 오락가락하는 국책사업 정책이 지역 갈등만 부추기고 있다는 비난이 거셉니다. 홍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는 분산 배치 원칙을 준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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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수하라!
당초 토지공사가 옮겨오기로 했던 전북 전주시. 주공과 토공이 LH로 합쳐지면서 통합본사를 경남 진주에 뺏길 수 있다는 위기감에 민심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특히 신공항 백지화에 대한 보상으로 LH 본사의 영남 이전설이 제기되자 전북도지사가 삭발까지 하며 초강수로 맞서고 있습니다.
LH본사는 분산 배치되어야 합니다. 일괄 배치는 승자 독식으로 특정 지역에만 유리하기 때문에.
반면 주공이 이전하기로 했던 경남은 LH 본사의 진주 이전을 주장하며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역 갈등의 골이 깊어진 데는 정부의 책임이 적지 않습니다. 지난 2009년 4월 정종환 국토해양부 장관은 국회에서 LH 분산 배치 원칙을 표명했지만 1년 만에 일괄 이전이 바람직하다고 말을 바꾸면서 갈등의 불을 지폈습니다. 이전지 결정도 질질 끌면서 지역 간 대립을 더 키웠다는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과학 비즈니스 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대전, 광주, 대구, 세수로 쪽에 배치해야 한다는 주장이 일부 정치권에서 제기되면서 혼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충청권은 대선 공약을 강조하고 있고 호남권은 삼각벨트론, 영남권은 신공항 무산에 따른 보상 심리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뭐냐면은 비전문가인, 어떤 전문적 지식이 없는 정치인들이 공약으로 이런 대형 국책 사업이나 이런 개발 사업을 공약으로 내건다는 게 뭐예요.
과학벨트 입지 선정부터 공기업 이 문제까지 어떻게 결론이 나든 그 후유증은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갈팡질팡했던 정부도 책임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홍혜영입니다.